사도행전 2장 42절부터 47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. 초대교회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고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었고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쓴 공동체입니다. 교회는 매일 성경을 읽고 매일 기도를 하고 사랑의 삶을 나누는 공동체여야 될 줄 믿습니다. 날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사랑의 삶을 살아갈 때 교회 가운데 많은 기사와 표적이 나타났습니다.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고 재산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사랑으로 나누어 주었고 집에서 기쁨으로 떡을 떼었습니다. 이런 교회 모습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칭찬을 했습니다. 세상 사람들은 교회의 그 모습을 좋게 여겼습니다. 매일 성경과 기도와 사랑의 삶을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들은 점점 늘어나게 되었습니다. 진정한 전도는 우리 삶 속에서 말씀과 기도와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. 이것이 교회의 기둥이 되어야 됩니다. 여러분의 삶은 말씀과 기도와 사랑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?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 삶 속에서 말씀과 기도와 사랑의 균형을 이루는 삶을 날마다 살아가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